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리더가 가장 잘났나요? 이런 제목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백구십 쪽이죠. 인지유기를 약기유지하며 인지언성을 기심호지가 불시약자 기구출이면 식능용지라. 인지유기를 모질이호지하며 인지언성을 이위지 비불통이면 식불능용이라. 인지유기, 그 사람이 유기, 그 재주가 있어요. 기술이 있어요. 그것을 약기유지, 약, 내가 어, 어, 뭐뭐인 것처럼 한다. 기, 내가 유지, 그것을 가진 것처럼 한다. 어, 인지언성을, 사람이 언성, 이거는 선비같이 뛰어난 거를 얘기하는 건데요. 기심호지, 그 마음으로 어, 호지, 좋아해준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뛰어나고 기술이 재주가 있는 것을 어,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불시, 약자, 기구출. 어, 불시, 뭐뭐 할 뿐만 아니라, 약자 스스로 그 뭐뭐 하는 것처럼 할 뿐만 아니라, 기구출, 그 입으로 그 그냥 그렇게 칭찬을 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식능용지라. 그렇게 행동까지 다, 행동과 태도와 이런 것이 다 수반이 되면 식능용지, 그것을 포용할 수 있다. 그런데 인지유기, 그 사람이 재주가 있는 것을 모질이호지, 이거는 아주 반대죠. 그 시기하고 미워하고 그러는 겁니다. 인지언성, 사람이 뛰어난 거를 이위지 비불통이면 그걸 맨날 어긋나게 하고 비불통, 그 통하지 않게 그렇게 자꾸 그 하면 식불능용이라. 이거는 포용을 할 수가 없다. <laughs> 네. 청출어람, 청어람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청이라는 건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푸른 빛이 푸른 쪽에서 나왔는데 나온 그 빛이 원래 있던 그 쪽보다 더 푸르더라는 거죠. 후배들은 선배들보다 뛰어나고 제자들은 스승보다 뛰어납니다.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하기가 싫죠. 그러나 그 인정하기 싫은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군이 사회가 더 희망찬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뛰어남을 인정하고 높여줄 수 있는 용기는 마음의 넉넉함에서 나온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마음의 넉넉함은 어디서 나올까요? 어린 시절 부모님과 존경하는 분들이 주었던 사랑, 인정, 칭찬 그런 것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부럽죠. 부럽지만 훌륭한 부하와 후배를 칭찬하고 그러는 것은 어, 참 올바르고 떳떳한 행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후배들이, 부하들이 자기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마음에 넉넉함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을 보면 자기가 패배하고 자기의 인정과 칭찬이 없어질까봐 은연중에 이제 걱정하는 거죠. 조직에서 자기가 가장 똑똑하다고 유능하다고 부르짖는 리더는 그 군 조직을 경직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그 말은 부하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부하들의 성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자기가 직접 해야 한다는 그런 거니까요. 부하들은 역량을 스스로 발휘하기보다는 눈치 보기에 급급해지는 거죠. 전투하면서 리더 혼자 싸우는 그런 전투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부하의 몫이고 스스로 자리에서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게 해야 되는데 리더의 몫은 그냥 최종 상태와 작전 목적을 제시해주고 그걸 조율하고 통합하는 것뿐이에요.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